죄송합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, 이건데요. 잠깐만요. 이건데 여기 요즘 프로모션 뭐 있다 해가지고 이 프로모션 봤는데요. 프로모션이 16C5인데요. 16C5인데요. 이건 그냥 네모난 박스, 레고 박스 들어있었고요. 다른 사람들 뭐 레고 프렌즈, 레고 시티, 아 잠깐만요.
어떻게 하나, 어떻게 하나, 어떻게 하나,
레고 시티 북탐사대 그냥 한 칸 대충 옮기는 제트스키입니다.
어떻게 하나 자냐?
이것만 하고요. 이 제품은 체코에서 만들어졌고요. 여기는 3세 이상, 3세 이하 못하고 그거 5세부터 할 수 있습니다. 5세 이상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소개할 제품, 오늘 소개할 거는요, 이거 제트스키를 만드는 것입니다. 자, 일단 제가 만들어 보죠. 좀 가까이 갑시다. 일단 사람부터 만들어 볼게요. 사람. 다리가 왜 도색이 잘 돼 있고요. 어디 보자. 팔 달려있지. 이렇게 생겼어요. 네. 여기 이 모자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약간 변기통 같기도 한데요. 되게 이 털 모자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마음에 들었고요. 자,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만들어 볼 것인데요. 직접적으로 만들어 볼 것인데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엔 이렇게 해준 뒤에 그 다음엔 이거 기다란 걸, 네?
승환아, 연락 엄마한테 문자 열라이.
네. 네.
할머니 시킬게.
네. 아, 제가 알아서 보낼게요. 할머니 말 시키지 마요.
알아서가 아니고 할머니 말한 거 봐라 이 말이다.
이렇게 돼 있고요. 네.
엄마 밥도 잘 먹고 엄마 온다 하니 너무 기분이 좋아서 오늘 공부 너무 열심히 했어.
네.
앞으로 열심히 할 거야. 엄마 좋지?
네. 알았어요. 그렇게 말할 거예요. 항상 그렇게 말해요.
그래 해봐. 엄마가 뭐라고 답변했느냐 하니 그거 보고
네. 네, 답해요.
엄마도 밥 잘 먹어 해봐.
네. 이렇게 하고.
빨리 그날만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어, 엄마.
저 있잖아요. 저 악성 댓글 같은 거 되게 싫어하는데요. 기분이 안 좋아도 그냥 악성 댓글 안 달아주세요. 저거 악성 댓글 그거 좀 상처받고 서로 상처받고 상대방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 입장만 생각하면 돼. 남의 입장도 생각하면서 해야죠.
뭐라노야?
맞죠?
지금 하지 안 돼. 하면 안 돼.
할머니 조용해봐요.
지금 하지 말라니까.
아, 할머니 조용해봐. 이미 시작했어요.
아, 지금 하지 말라니까 꺼.
아이씨.
지금 하면 쉬겠다가 하지 마라. 새끼가 참네.
할머니 왜 그래요? 그럼 할머니도 밥할 시간에 밥하지 마요.
지금 하지 말라.
이게 원래 한 개 한 개 두 개 걸쳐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제가 만들었습니다.
자자 자자. 내일 물이 들으라.
할머니가 말하던 것 때문에 야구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보면 리판 뒤에 이 뒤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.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. 그리고 이것까지.
언제 불 끄라라게.
네, 기다려보세요.
할머니 불 켜면 잠 못 잔다.
저도요. 똑같아요. 그러니까 똑같으니까 기다려봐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 이걸 붙여줍니다. 원래 흔들려 걸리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진품이에요. 근데 이마트에서 근데 그냥 박스가 레고로 돼 있길래 뭐 진품인가 뭐라 뭐라 하던데요. 전 진품이나 짝퉁이나 이런 건 상관없이 그냥 합니다.
아휴,
다 뭐 똑같은 레고인데요. 근데 진품이 뭐 제품이 더 좋아 보인다고 하네요.
보이시죠? 그리고 이걸 여기에 붙여주시고 그 다음 여기 앞에 라이트 반짝거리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 뒤에 이거 두 개 같이 다루면 돼요.
자기 방이에요.
그리고 이 옆에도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됐고요.
채린아, 채린아, 아빠 농에 얇은 이불 갖다 줘라이. 이불 덮으라고 아빠 춥다.
이렇게 끼워주기. 그리고 뒤에 이제 만들기. 그리고 되게 진품 만든 건 약간 뭐 진품 담비스 제가 토이 많이 보는데요. 담비스 토이님 되게 레고를 좋아하시나 봐요. 그 레고가 되게 잘
승환아, 뭐하노 게 빨리 취향 얼른 불 끄라 해.
만드시고 방송도 자주 올리고 뭐 좋은 정보도 올려주시고 프로모션 올려가지고 저도 이렇게 한번 올려보려고요.
말 안 듣는 거 보라.
그래서 광산지
아, 승환아, 빨리 해라.
안에 끼 네. 네. 하면 왜 기다릴지 몰라요. 하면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 몰라요?
기다리고 있잖아. 빨리 해라.
그러니까 기다려봐요. 다 했어 이제. 자, 이제 이거 뒤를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. 뭐 이게 상당 6,000원이라고 하는데
그 말은 누구한테 왜 안 놓니?
그다지 그냥 제 혼자 방송하는 건데요. 누나 하는 거 보고 이렇게 그다지 비싼 건 아닙니다. 뭐 보면 좀 크기도 거의 6,000원 값하고 합니다. 레고에 대해서는 좋네요. 자, 그리고 이 사람을 태워줄 겁니다. 이 사람 됐다. 됐습니다.